자, 오, 미안해요. 이거 볼게요. 손글씨 노트. 빠르게 지나가 볼까? 좌표와 자, 자취. 좌표와 자취. 아니, 발음이 좀 힘들어요. 자, 좌표라는 거는 좌표 평면을 의미하는 거예요. 여기서 내가 써놓은 좌표라는 건 첫 번째 써놓으세요. 좌표라는 거는 좌, 좌표 평면에다가 도형을 옮겨놔서 풀으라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문제가 이렇게 나왔어. 어떤 한 변이 있어요. 삼각형 에이비씨에서 이 비씨의 중점이 있습니다. 요 중점. 요 중점을 연결한 이 중선과의 관계를 얘기를 할 때 예를 들어서 이거 기억나나요? 얘제곱 더하기 얘제곱은 두 배의 얘제곱 더하기 얘제곱이다. 이거 기억나나요? 얘를 증명하래.
파푸스?
응?
파푸스.
어, 파푸스를 증명하래. 이렇게 나왔어. 그럼 얘를 어떻게 할 거야, 증명을? 길이를 모르잖아요. 그래서 얘를 좌표로 옮겨가서 좌표로 다 설정을 해. A, B, C, M을. 그 다음에 점과 점 사이의 거리를 이용해서 구하면 돼요. 그래서 내가 좌표 평면에다 이렇게 옮겼다? 이렇게 옮겨서 A를 A, B라고 하고요. B를 B, C라고 하고요. 아니, C, D라고 하고요. C를 A, B, C, D, E, F라고 했어. 그러면 여기 M을 구할 수 있잖아요. M은 중점이니까 이분의 이분의 C 플러스 E, 이분의 D 플러스 F. 그 다음에 점과 점 사이의 거리 구하고 점과 점 사이의 거리, 점과 점 사이의 거리, 점과 점 사이의 구, 길이, 거리 구해서 이 왼쪽에 있는 식이 오른쪽에 있는 식과 결과가 같은지를 보이면 돼. 그쵸? 이게 좌표를 이용한 풀이 방법이야. 근데 이렇게 놓으면요, 미지수가 너무 많아. A, B, C, D, E, F, G. 그쵸? 그래서 얘를 옮길 때 팁이 있어. 그걸 적어놓은 겁니다. 이 도형을 좌표 평면으로 옮길 때 이렇게 옮기는 건 어때? 얘가 어차피 중점이니까 얘를 중, 원점으로 설정을 해요. 그러면은 삼각형을 이렇게 놓고 얘랑 얘랑 똑같다. 그럼 A는 A, B로 그대로 설정을 하지만 얘 하나가 원, 원점이 돼서 얘가 영, 영이 돼요. 너무 편하죠? 그 다음에 여기를 B, 여기를 C라고 하면 얘를 C, 영으로 놓을게, 좌표를. 왜? X축 위에 있으니까. 그럼 얘가 뭐가 될까요?
마이너스.
어, 마이너스 C, 영이 돼요. 그러면 좌표가 훨씬 간단해진 게 보이나요? 그래서 항상 요거를 좌표로 옮길 때 물론 모두가 다 다를 수 있어. 당연히 다르겠지. 똑같이 딱 정해지는 길이 없으니까. 그러나 이렇게 대칭성을 이용하거나 원점과 축을 잘 이용해서 한 변을 축으로 설정을 하면 훨씬 더 미지수를 줄여서 간단하게 풀 수 있다라는 게 요 첫 번째 내용입니다. 좌표와 도형에서 좌표를 이용해서 도형의 성질을 증명하면 편리할 때가 있다. 문제 읽어볼게요, 이거. 이때 좌표축은 다음 방법으로 정하는 것이 좋다. <clears throat> 가장 중요한 점을 원점으로 둔다.
여기서는 얘를 왜 원점으로 뒀냐면 B와 C가 길이가 여기가 같기 때문에 이 중점을 C로 놓으면 얘하고 얘를 똑같은 C를 이용해서 나타낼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놓을 수 있었던 거예요. 그렇죠? 이렇게. 그 다음에 가장 중요한 직선을 축으로 한다. 얘는 이제 비씨를 축으로 놨어요. 뭐 가장 중요하다기보다는. 그 다음에 대칭의 관계를 이용해서 축을 정한다. 이게 첫 번째 좌표에 대한 내용이고, 자취는 요 얘. 자취는 얘를 A라는 점을 만약에 예를 들어서 A라는 점, 어떤 이 문제 말고 어떤 문제에서 A의 자취를 구하시오라는 문제가 나와요. 많이 보, 보지 않았나요? 자취를 구하세요? 자취를 구하세요 라는 문제는요. 내가 구하고 싶은 점을 P, X, Y로 놓은 다음에 이 X와 Y의 관계식을 만들어야 돼요. 이게 나중에 원에서 많이 나옵니다. 원방에서. 그래서 요거는 그렇다. 끝! 넘어가요. 자, 드디어 나왔습니다. 직선의 방정식. 직선의 방정식. Y는 ax 플러스 b 일 차 함수예요. 이미 배웠던. 여기서 a가 의미하는 게 뭐죠?
기울기
기울기.
기울기. B는?
Y X절편
Y, 에, y
Y절.
Y절
절편이겠죠. X에다 영을 대입하면 나오는 거니까 y 절편이에요. 그러면 이 a라는 애는 기울기는 정의가 뭐예요? 기울기 정의. X의 변화량 분의 y의 변화량. 그래서 나중에 고급진 말로 고이 때부터 나와요. 델타 x분의 델타 y라고 표시한다고 했고, 얘는 x의 증가량분의 y의 변화량이라고 나는 얘기하는데, 어 들어오세요. 어 오늘 저기 이백팔 호다. 이백팔 호. 아니 이백구 호. 이백구 호, 이백구 호. 그래서 x는 항상 오른쪽으로 보는 게 편해요. 점과 점 나올 때 빼고는 x는 항상 요 점에서 요 점까지 이은 이 직선의 기울기를 구하라고 하면 x가 이만큼 갈 때 y가 이만큼 간다라는 거를 수치로 나타낸 게 기울기입니다. 얼마나 기울어져 있냐? 기울기의 정도, 기울어진 정도. 그래서 우리 이거 많이 배우지 않았나요? 여기가 일이야. 예를 들어서 여기가 A야 라고 했을 때, 그러니까 이 직선에서 x가 일만큼 변할 때 y가 a만큼 변한대. 그럼 얘는 기울기가 몇이야?
A.
일 분의
일분의 a죠. 기울기가 일분의 a잖아요.
네.
얘랑 똑같은 게 직각삼각형에서 뭘까요? 얘분의 얘가요.
비타고라
탄젠트?
탄젠트죠. 여기를 세타라고 할 때 탄젠트야. 그래서 나중에 많이 많이 나와요. 탄젠트는 기울기를 의미합니다. 탄젠트 세타가 기울기를 의미하고, 여기서 이 세타는 뭘 의미할까요? 요 그림에서 각도, 뭐와 뭐가 이루는 각도일까?
각도? A랑 아 기울기랑
어, 이 직선과
X축의 양의 방향.
그렇지. <laughs> X축의 양의 방향. 방향과 이루는 각입니다. 이루는 각. 아니, 양의 방향이 뭔데요? 이렇게 X축이 있었는데 직선이 이렇게 지나갔어요. 얘가 양의 방향, 얘가 음의 방향입니다. 그쵸? 음, 그래서 이 위쪽에 있는 여기 각도를 세타라고 했을 때 탄젠트 세타가 기울기를 의미한다 이겁니다. 자, 그 다음에 B가 일정하면 뭐가 일정한 거야? B가 똑같은 직선들은 뭐가 똑같은 거야? B가 똑같은 직선들은 뭐가 똑같아요?
기울기?
기울기, 어?
아,
B가 똑같으면?
Y절.
Y절편이 똑같은 거죠. 그럼 Y축이랑 지나는 점이 똑같은 거야. 자, 봐봐. 예를 들어서 여기가 B래. 이게 Y절편입니다. B를 지나는 모든 직선들은 다 여기가 B로 끝나요. 맞죠? 자, 그 중에서도 얘 보세요. 얘가 B야. 얘. X축이랑 평행한 거. 얘 기울기가 몇이에요?
없어요.
있어요.
이요.
기울기 일인 거는 Y는 X지.
영.
영.
영이에요. 기울기 영. 기울어져 있는 정도가 영 도. 영 도 평지. 평지는 기울기가 영인데 이거는요? 이거. 기울기가. 이게 바로 없습니다. 기울기가 없어요. 너무 많이 기울어져 있어서 기울기가 무한대다. 올라갈 수 없어요. 길이. 얘는 그래서 기울기가 얘는 영이고 얘는 무한대다. 이것도 하나 기억해 놓으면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A가 똑같으면 어떤 직선들이야?
만나지 않는.
만나지 않는 거를 다른 말로 두 글자로 뭐라고 하죠? 평행하다고 해요. 평행한 두 직선은 아니면 또, 또 있죠. 하나 한 가지 더 있어. 기울기가 똑같은데?
일치?
일치하는 것도 있어요. 기울기도 똑같고 얘까지 똑같으면 똑같은 직선이고 기울기만 같은데 얘는 다르면 평행해서 절대 만나지 않는 직선이라고 해서 내가 옛날에 사람과 사람 간의 관계가 평행선의 관계가 제일 좋다고 했던 거 기억나나요? 이렇게 기울기가 다르면요. 어느 순간 엄청 가까워지다가 나중에 다 멀어진대요. 네. <laughs> 그래서 항상 같은 거리를 유지하는, 너무 친하지도 않고 너무 어정쩡이다. 너, 너네와 나의 관계랄까? <laughs> 그런 관계가 가장 좋은 관계래요. 자, 그 다음에 얘를 이제 표준형이라고 해요. 우리가 알고 있는 얘를요. 표준형. 근데 얘를 싹 다 좌변으로 옮겨가지고 정리를 한 이런 애도 있어요. 자, 얘는 몇 차식이에요? 몇 차 방정식, 몇 차, 몇 차 함수야 이거? 함수? 몇 차 방정식이에요?
일 차.
일 차예요. X도 일 차, Y도 일 차. 이렇게 있는 애를 얘도 직선의 방정식이에요. 얘는 뭐라고 하냐면 일반형이라고 불러요.
Y는
일반형. 어?
이항해주는 거 아니에요?
어? 어, 얘를 이항을 해. 그럼 어떻게 돼? Y는 by는 일단 이쪽으로 넘어가 마이너스 에이엑스 마이너스 c 이렇게 되죠.
그러면 양변을 뭘로 나눠? 네, B로 나눠야 돼. 근데 B로 나눌 수 있다는 건 B가 뭐가 아니라는 조건이 있어야지만 나눌 수 있겠네?
영.
영이 아니라는 조건이 있어야지만 나눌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되겠죠? 그럼 얘는 기울기가 뭐고 y좌편이 뭐겠네?
마이너스 B분의
어, 얘가 기울기고 얘가 y좌편이겠네. 근데 B가 영이면 B가 영이면 B가 영이면 또 뭐 어떻게 해요? 두 개로 나눌 수 있죠. B가 영일 때 어, 이거 나 잘못 잘못했나?
A X.
응. B가 영이면은 어떻게 나와? 마이, 마이너스 에이엑스 마이너스 C는 영 나오죠? 그럼 X가 뭐가 되죠?
X.
X는 마이너스 A분의 C 이런 식이 나와요. 얘 그릴 수 있나요? 안 보이나요? X는 마이너스 A분의 C 얘 그릴 수 있나요? 어떻게 그리죠? X가 마이너스 A분의 C인 애를 모두 다 찍는 거야. 여기가 마이너스 A분의 C다라고 하면 이 마이너스 A, A분의 C를 지나는 모든 점을 다 찍는 거예요. 이렇게. 그쵸? 그럼 얘는 X축의 수직인 직선이다 라고 할 수 있고 Y축의 평행인 직선이다 라고도 할 수 있어요. 그럼 여기서 A가 영일 때는 A가 영이면요? A가 영이면 비와이는 마이너스 C가 나오고요. Y는 마이너스 B분의 C가 나와요. 얘 그려보면 Y가 마이너스 B분의 C인 모든 점을 연결해요. 이렇게요. 얘는 X축과 평행하고 Y축과 수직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맞죠? 얘 기울기 몇이에요?
음.
영. 얘는?
뭐.
없어요. 무한대예요. <laughs> 무한대죠? 이렇게 나타내면 좀 쉽게요. 빨리 자 엎어져서.